Come and fly away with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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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and fly away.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CW디테일링의 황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세차에 대해서 제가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제 세차 교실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세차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페인트 클렌저, 기타 등등 뭐 왁스, sealant, glaze, 뭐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기초적인 거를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세차 여기서 자, 세차로 나뉘면 이제 실내 그리고 실외, 자, 이렇게 나뉘는데, 자, 실내 세차는 말 그대로 세정제만 뿌려 가지고 닦아내면 굳이 할 게 없습니다. 실내 세차는 세정제로 닦기만 하면 끝. 그 실외 세차가 이제 많아요, 목록이. 자, 목록이 이렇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아주 쉽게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 실외 세차는 대부분 이제 일반 분들이 하시는 게 이제 물을 뿌리죠. 물 뿌리고 그 다음에 샴푸, 그 다음에 헹궈내죠. 헹궈내고 일반적인 세차, 일반 세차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디테일링으로 넘어가서 나는 조금 더 내 차를 관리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이제 추가되는 게 뭐냐, 왁스죠. 당연히 왁스가 추가가 됩니다. 아주 기본적으로. 여기서 더 관리를 하고 싶다 하면 그 뒤에 또 들어가는 게 있어요. 자, 페인트 클렌저. 자, 페인트 클렌저가 들어가는데, 자, 이 페인트 클렌저가 뭐냐, 아주 쉽게 말씀드릴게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페인트 클렌저는 묵은 때를 벗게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묵은 때 제거하는 게 페인트 클렌저입니다. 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운행을 오래 하시다 보면 조금 누르끼리한 색상이 나타나게 돼요. 자, 그런 거를 제거하실 때 이 페인트 클렌저를 작업을 하시면 묵은 때가 벗겨내면서 원래 흰색으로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페인트 클렌저를 하고 마지막에 왁스, 얘를 시공을 하면 조금 더 깨끗한 차량 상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뭐냐면 글레이즈. 자, 이 글레이즈는 뭐냐, 자동차 표면에 보시면 자동차 표면은 자, 이렇게 철판, 이게 철판이에요. 자, 그 위에 이제 프라이머가 올라가고요, 베이스 코트가 올라갑니다. 컬러 코트, 검은색이면 검은색 이렇게 올라가요. 그 위에 올라가는 게 투명이에요. 자, 이게 투명이라고 칩시다. 차량을 운행하다 보면 스크래치가 생기죠. 이렇게 막 생겨요. 요렇게 생기는 게 이제 스크래치란 말이죠. 완전히 표면을 깎아내서 없애면 이거는 이제 광택이에요. 이거는 광택인데 스크래치가 이렇게 난 거에 잠시 임시적으로 덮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그게 글레이즈예요. 글레이즈라는 약을 시공을 하게 되면 글레이즈가 여기 스크래치 난 부분을 이렇게 충진을 해줍니다. 이렇게 충진을 이렇게 메워줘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홈이 파여 있던 도장면을 채워주기 때문에 광이 나게 보이는 거예요. 글레이즈는 깊은 스크래치는 안되고 잔잔한 스크래치를 충진을 해주는 역할, 그걸 해주는 게 글레이즈. 이거를 어떤 순서로 해야 되느냐, 디테일링의 뭐 아주 기본적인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APC 다목적 세정제예요. 운행을 막 하다 보면 이제 이런데 오염 물질들이 막 이렇게 묻겠죠. 이 상태에서 바로 샴푸질을 해버리면 당연히 자동차가 스크래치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이 APC라는 약제를 이용을 해가지고 표면에 묻어있는 오염 물질을 1차적으로 그냥 제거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비세정, 아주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 2차적으로는 폼건이나 샴푸, 자, 이렇게 나뉘는데, 자, 이 폼건은 뭐냐면은 셀프 세차장 가셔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얀색으로 뿌리는 거 있죠. 그게 폼건이고, 샴푸는 말 그대로 차량 표면을 씻어내는 게 이제 샴푸예요. 자, 여기서 이제 폼건, 샴푸 뭐가 다르냐면 APC를 한 후에 이물질을 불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오염물질이 많아요. 떨어지지 않은 것도 많고 좀 붙어 있는 게 많다. 그러면 이 폼건을 사용을 해 가지고 한 번 더 이 오염물질을 불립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목욕탕 가면 뭐예요? 때를 밀기 전에 뜨거운 물에 들어가죠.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폼건의 역할은 때를 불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때를 불리고 나서 샴푸로 해서 차량을 씻어냅니다. 그 다음에 3차. 3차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페인트 클렌저죠. 페인트 클렌저. 차량을 오염을 불리고 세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찌든 때를 제거하기 위해서 페인트 클렌저를 작업을 해줍니다. 자, 페인트 클렌저를 작업을 해서 깨끗한 상태를 만들었어요. 자, 깨끗한 상태를 딱 만들게 되면 뭐가 보이냐, 물때라든지 이런 게 싹 다 제거가 되고 나면 안 보이던 스크래치가 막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 보이던 스크래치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를 감추는 게 글레이즈. 어느 정도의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들을 가립니다.
자, 차량이 정말 깨끗해 보이겠죠. 그리고 5차는 마무리로 LSP라고 하죠. 마지막에 올리는 케미컬이에요. 마지막 세차 과정을 다 거치고 아주 마지막에 하는 작업. 여러분들이 아는 왁스나 물왁스라든지 고체 왁스라든지 실란트라든지, 지금 제가 가르쳐드린 이게 디테일링에서 하는 공정이에요. 각가지의 이제 기능은 제가 아주 쉽게 말씀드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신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디테일링을 하고 싶은데 페인트 클렌저가 뭐야, 뭐 글레이즈가 뭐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쉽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세차 이론 교실을 제가 부분적으로 나눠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이런 식으로 설명을 자주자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 댓글로 주시면 제가 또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